짜자자. 데리러 갑니다. 전등 샀어요. 집에 전등이 가서 하나 샀습니다. 짠.
지금은 체험 안 해?
음, 지금은 추워서 안 해. 아직까지 삼. 우와.
휠체어 끌고 오긴 안 좋은 거.
날씨 너무. 짠짠짜라짜. 가만히 있을 수 없지, 놀이터. <laughs> 아이들은 놀이터로 뛰어갔어요. 우와. <laughs> 뜯어가시는 분들 있나 보다. 뜯어가시는 분들 뭐가 잘할지 여기에. 진짜? 우와. 소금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래. 나중에 봄 돼서 여기 체험하러 오자. 음.
왜 조개 까는데요?
아니야, 소금 만드는 데야. 소금이 뭔지 알아? 푸드트럭도. 우와. 오, 유월쯤? 아니면 가을 구, 시월쯤? 아이들이랑 텐트 들고 놀러 오기 정말 좋은 곳일 것 같아요. 우와. 어?
다 꼬맹이로 보여.
다 꼬맹이로 보여?
어.
우와, 전망대 봐라. 전망대 진짜 최고.
되게 뛰자마자 이거 바로
어, 다음에 하루 날 잡고 해서 소풍 와야겠어요. 와, 여기 꼭 올라와 보라더니. 대박. 아, 매점. 물이 있으려나?
아마 두 개만 있어요.
진짜?
맞아. 엄마
과자는 안 돼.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, 우리.
저거 돌아간다.
돌아가?
시원해, 시원해. 엄마 저기 신호도 있어.
어, 이제 대부도로 넘어갑니다. 신호가 있어? 아닌데? 감시 카메라 아니야? 우와, 사람 진짜 많다. 줄 서. 옥수수 막걸리가 무제한 무료.
국물 좀 더 줘.
국물 더 줘? 시키려니까 칼국수만 시키려니까 아쉬워서 해물파전도 주문했어요.
지금 민물일까 썰물일까?
아, 더워. 어, 진짜 더워. 더운데 잠바 안 입기는 춥고. <laughs> 아니, 방아머리 해변 내 취사야영 금지. 파라솔이랑 타프는 된대. 강아지가 있어? 가보자. 와, 완전 갯벌이다. 바다가 아니라 갯벌이 돼요.
엄마, 무지개가 왜 이래 말랑말랑.
진짜? 아이고, 저 할머니 갖다 드릴 쓰레기 있다고.
할머니한테 줘.
이미 가셨어.
마신 모양이야.
어? 가자, 찐바. 바닐라 라떼. 여기요, 자기야.
형이 고릴라야. 아니야, 원숭이 진화형 오랑우탄이야.
이제 집에 갑니다.
어, 그러다 형 오랑우탄.
우와.
안 된다고 하면?
세차합니다. 들어갑니다. 황새섬까지 진입. 오, 자동 움직이는 거야?
어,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오, 씨, 무서운데 약간. 세제네?
어.
꺄!
것 같은데 엄청 무서운데?
그치. 그래서 이걸 안 하려고 하잖아.
왜?
근데 우리 차 상태가.
<laughs> 와우. 이제 물기 제거. 밀어달라고?
일어달라.
따라라따라따. 저녁 마무리는 고기. 오늘도
때문에
구워야 될 고기가 탑처럼 쌓여 있어요. 따라라따 따라따라.
나 바보 보고 싶어.
<laughs> 버블버블 먹고 싶어? 엄마는 버블티를 먹으면서 빨래를 널고 빨래를 개빌 예정입니다. 오늘도 산더미.